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에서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반지름으로 같게 돼요. 자, 문제 직각삼각형이고요. M은 빗변의 중점이래요. 그럼 빗변의 길이가 얼마죠? 빗변의 길이는 십이에요. 그러면 절반은 오, 오고 여기도 오, 여기도 오고 반지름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모두 같아야 되니까 에이이의 길이는 오고요. 그리고 자, 오에서 이를 빼니까 여기는 삼이 되는 거죠. 또는 팔에서 오를 뺀다고 생각해도 되고요. 그러면 직각삼각형 보이나요? 여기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삼, 사, 오. 그쵸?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삼, 사, 오를 알고 있고 요 꼬챙이 높이 이거가 목표예요. 이게 바로 디이예요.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네, 넓이로 구하면 돼요. 이렇게 곱한 거는 이렇게 넓이 계산한 것과 같다. 삼 곱하기 사는 오 곱하기 x와 같다. 즉 x는 십이를 오로 나눈 오분의 십이.